굴삭기 타이어 벗겨짐. 저 부위가 우윗 부분, 지금 만진 데는 아랫부분. 저거 탈부착하기 되게 쉽고 빨라, 편해. 저 구리스 저걸 풀러서 에어백이 빼서 그럼 피스톤이 속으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저거 조립해서 그냥 끼고 그냥 바퀴 끼면은 그냥 편하게 낄 수 있다는 거. 전혀 타이어 탈부착할 때 무겁지도 않아. 사람 혼자서 다 넣고 끼고 전혀. 근데 전에 한 번은 저걸 90도, 지금 저 부위가 아래나 상으로 가야 되는데 저 폭이 좁은 놈이 상하로 전주인이 조립을 해가지고 터졌어. 지금은 오늘은 왜 뜯었냐면 확인도 안 하고 구리스 빠진 상태에서 회전시켜 가지고 타이어가 벗겨져 있는 바람에 오늘은 쉽게 저거 빼고 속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저거 조립해 가지고, 그 앞전에는 그거 2,000원도 안 가는 거를 20만원 줬어. 그것도 이틀에나 걸쳐서 두 번이나 오게 만들었어. 60km를 두 번이나. 이제는 어디에서 사는지 확인돼서 1, 2,000원이면 살 수 있다는 거죠. 피스톤 속에 있는 것들, 니데나들. 평택 기차육교 그거 넘어가기 전에 있어. 다 경험이다.